じゃあ行きましょう。
は？
今から。
なんで？
暇だからですよ。スナさんの地元に来てよかったですよ。 CGV 팬터뷰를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블루아워에서 키오라 역을 맡은 심은경입니다. <laughs> 제가 무슨 네? 제가 곤충학대를 했다고요? 치다, 치다, 치다. 곤충학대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연을 사랑합니다. MBTI요? 저는 MBTI를 그렇게 신경 쓰진 않는데 일단 INFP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키오라는 제가 여태껏 했었던 밝은 캐릭터 안에서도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캐릭터였고요. 내 연기로 승화시켜서 표현을 하면 어떤 느낌이 될까가 굉장히 많이 궁금했었고 시나리오에 공감도 많이 갔었었고요. 애드리브를 많이 준비했어요. 촬영 전에 항상 어떤 애드리브를 해야 할까, 그리고 현장에서도 새로운 애드리브를 감독님하고 많이 상의해서 표현했습니다. <laughs> 그냥 평범하게 노래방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산책도 하고 그러다가 내 고민도 좀 얘기해보고 제가 어떠한 고민을 얘기를 해도 그걸 거부하지 않고 좀 포용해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냥 멍 때려요. 되게 평범하네요. 배우, 스태프 할 것 없이 정말 밤새 가면서 열심히 촬영했던 나날들, 그런 어떤 순간들이 굉장히 하나하나 기억에 많이 남네요. 네. 그럼요. 저도 사람인데 <laughs> 그런 순간이 저한테도 분명히 있고 존재했었고 그래서 이번 영화에 저도 공감을 많이 했었고요. 뭔가 진짜 여름을 맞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냥 문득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 특히 어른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一応聞くけど、本気で言ってる？
わけわかんなくておもろいしょ。